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좋은 날 좋은 아침 허락하신 것을 감사하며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날씨가 조금씩 풀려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항상 열려지고 잘 흘러가는 물처럼 하나님의 사랑과 또 사람들을 향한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빌레몬서 살펴보겠습니다. 1장 1절부터 3절입니다. 1절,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매 압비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와 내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바울은 빌레몬서를 통해서 이제 서신을 보내면서 인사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이제 갇힌 자 옥중서신이라 해서 옥중에서 기록한 서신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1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그래서 예수를 위하여 갇혔다. 육신의 자유와 이런 것들을 제한받는 갇힌 자가 이제 권면합니다. 빌레몬에게 권면하고 그 교회에 권면합니다. 자, 뭐라고 권면하? 첫째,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사랑도 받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만 받고 하나님의 사랑이면 다 된다라고 하지만 이 세상은 사람들과 살거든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하시지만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라고 하는 말씀을 보면서 바울 일행의 사랑을 받았던 빌레몬라고 하는 것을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아가페적인 사람의 사랑도 받았다 하는 걸 기억하고, 참된 신앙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한다. 목숨과 정성과 힘과 마음을 다해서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이 명제를 항상 마음에 새기며 사랑을 주고받는 그런 관계로 살아갑시다. 두 번째로 동역자라고 말씀합니다. 1절 하반절에 동역자인 빌레몬과, 그래서 동역, 함께 일하는 사람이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함께 일하고 교회를 위해서 함께 일하고 성도들을 위해서 함께 일하고 하나님의 가족을 위해서 서로 함께 일하는 동역자. 그래서 함께 일하는 사람이 동역자인 것처럼 우리는 늘 동역자 정신으로 살아가야 된다. 세 번째, 병사입니다. 병사. 2절에 자매 압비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와 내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라고 하는 말씀을 보면 병사된 아킵보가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병사, 군사, 군인 이 정신이 있어야죠. 전투력. 근데 우리 전투력은 결국 공중의 악한 권세 잡은 영들에게 대함이라고 에베소 6장 10절 이하에서 20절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는 군인 정신, 병사 정신, 전투 정신 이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세상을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나를 이기고 죄를 이기려면 이런 정신을 가지고 강인한 정신을 가지고 나가야 되겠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 가지 정신을 가지고 나가면서 3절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심령 속에 은혜와 평강이 넘치는 한 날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화이팅!